거창송이농산입니다. 오늘은 제피묘목 밭에 한번 나와 봤습니다. 봄비가 좀 이런 시기에 내리는 것 같아요. 한 3, 4일 많이 온다고 하니까 배수 관리를 좀 잘하고 있나 이렇게 한번 보러 왔습니다. 지금 이게 이제 논에 심은 경우인데 두둑을 보시다시피 이렇게 높게 했어요. 높게 해서 이렇게 물이 장마 기간이나 또 이렇게 며칠간 비가 계속 오는 그런 때는 배수가 이렇게 잘 돼야 되는데 물이 이렇게 고이면 습을 빨아 올려요. 그래서 두둑을 높이 지은 그런 사례입니다. 그래서 요 배수를 통해 가지고 요리 잘 내려갈 수 있도록 두둑을 높이 지었어요. 물론 이제 이렇게 밭 같은 경우에는 이럴 필요가 없는데 논인 경우에는 이렇게 높이 지어도 무방해요. 근데 이건 좀 너무 높게 짓긴 했어. 요거 한 반 정도 높이로 했으면 좋을 뻔 했어요. 나중에 관리하기가 너무 높으면 이게 좀 힘이 들거든요. 멀칭을 하지 않았는데도 부지런히 이제 작년에 제초 작업을 하고 4년생 묘목을 심어서 이제 1년 지났는데 묘목을 제초를 잘 했어요. 하고 부지런하게 이제 거름도 또 미리 넣었네. 사실은 조금 많이 넣은 것 같아. 그러면 하여튼 논에 제피 묘목을 정식했을 때 사례를 한번 보여드리고자 찍어봤습니다. 이제 이것도 밭을 이제 지그재그로 심어야 되는데 나무를 너무 넓게 심었고 또 그냥 지그재그로 심었으면 좋았을 뻔했어요. 일단 부지런히 관리를 잘하는 농가의 밭에 나와서 찍어봅니다. 감사합니다.